여러분 안녕하세요. 명작공법 이석규입니다. 오늘은 35회 명작공법 합격단, 요 합격단 안내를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합격단이 뭐냐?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. 합격단 신청하고 고득점으로 공법 합격하자. 공포자, 공법을 포기하는 사람을 막자. 해서 합격단, 제가 이걸 5년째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. 5년째 효과가 겁나게 좋죠. 그래서 제가 매주 이거 어떻게 하냐면 기출문제든 뭐 예상문제든 하여튼 제가 만든 문제든 뭐 다른 거 다 합쳐서 참 이거 괜찮다 싶은 거만 뽑아서 매주 20문제니까 한 달이면 몇 문제일까요? 80문제, 최소 80문제를 시험 문제를 링크를 제공해요. 그리고 해설 강의도 다 하고 성적 통계를 다 해줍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20문제인데 여기 번호 보이시나요? 1번 문제, 2번 문제 이렇게 쭉 해서 우리가 전국 동시 토익 시험 보듯이 1번 문제에 자, 틀린 거 골라시오 이렇게 지문 5개 뜨면 요 동그라미가 돼 있어요. 동그라미 이렇게 동그라미 이렇게 동그라미 돼가지고 내가 풀었더니 답이 예를 들어 3번이다 그러면 3번에 콕 눌러요. 이런 식으로 2번도 다 문제 풀고 콕 누르고 20문제를 다 풀면 제출하기가 나와요. 금요일 날 저녁 5시에 문제가 20문제가 탁 오픈돼요. 문제를 토요일 밤 12시까지만 풀어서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 돼요. 그러면 일요일 오전 10시에 해설 강의가 쫙 제공이 돼요. 그리고 해설 강의를 볼 수도 있고 아니면 해설지만 볼 수도 있고 해설 강의를 보는 게 낫겠죠. 아무래도 속도 좀 빨리 해서. 자, 그러고 난 다음에 점수와 통계를 월요일 날, 금요일 제공하니까 주말에 공부해서 풀고 제출하고 월요일 오전 12시 전에 요렇게 해서 채점표에서 자, 뭐 여기 보면 공주만 뭐 쫙 해서 작년에 하신 분들이거든요. 자, 가입한 사람 이름에서 20번까지 몇 개 맞고 몇 개 틀리고 틀리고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. 이 사람 80점 나왔네, 45점 나왔네. 개인 성적이 쫙 나옵니다. 좀 객관적으로 그런 게 해보셔야 돼요. 그러고 난 다음에 문항별로 정답률이 다 나오는데, 89%니까 1번은 쉬웠네. 근데 쭉 가다가 보니까 28%인데, 이건 너무 어려웠네. 그러면 이 어려운 부분은 또 복습해서 다음 주에 또 해줘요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총 몇 명 응시했고, 평균 몇 점이고, 최고 점수 몇 점이고, 데이터가 쫙 나옵니다. 나를 정확하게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통계를 탁 내립니다. 요걸 월요일 날 오전 12시 내에 데이터가 탁 나오고 개인 성적이 쫙 합니다. 발전이 있어야 되겠죠. 발전이. 그래서 가입 방법은 일단 네이버 명작공법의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가입 신청서가 있어요. 이걸 작성합니다. 이거 뭐 워낙 간단하죠. 그래서 실명으로 가입을 하고 회비를 내는데 5만 원이다. 자, 5개월 동안에 5만 원이면 1월에 한 달에 10,000원이니까 일주일에 2,500원이에요. 커피 반잔. 그럼 왜 이게 돈을 받냐? 요걸 문제를 출제하고 편집을 하고 영상 찍고 영상 편집해서 이게 통계를 다 낼 때 사람이 필요해요. 최소한에 한 달에 10,000원을 받는 거니까 이거 제가 돈 벌자고 하는 거 아니라는 거. 이것은 뭔 돈 벌겠어요. 돈 벌려면 50만 원 받아야죠. 50만 원. 아니 500만 원. 그래도 합격만 하면 되니까. 그래서 최소한의 실비를 받고 회비를 입금하고 가입 승인을 딱 하면 내가 가입이 되는 거예요. 벌써 가입하신 분 많거든요. 그 다음에 명작공법 지금 현재 네이버 명작공법에 가입하는 설명서가 자세히 있어요. 어디로 하시면 되고, 내 정 휴대폰 나 정말 어렵다. 내 휴대폰도 없다. 그런 분이 있으면 032-348-7676 12 전화하면 부천 박문각 12 전화하면 상세하게 여보세요 상세하게 설명을 해줍니다. 그러면 가입이 끝납니다. 그래서 합격단을 가입을 해서 매주 20문제니까 한 달이면 80문제입니다. 80문제 단돈 10,000원에. 그리고 내 개인 성적 다 나옵니다. 그래서 10월 달까지. 그러면 자, 처음 진도부터 끝까지를 두 바퀴를 20문제씩 두 바퀴 돌고 마지막 두 주에는 40문제씩 실전과 똑같은 걸 해보는 거예요. 그러면 전체를 네 바퀴 돌면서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책에 있는 문제는 거의 다 섭렵을 하고 시험장 갈 것이다. 그래서 이것만 꾸준히 하면 매주 주말마다 여러분의 공법의 성적은 더 이상 공포자가 아니고 차라리 중개사법, 공시세법보다 공법이 더 잘 나올 수 있다는 자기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. 35회 꼭 시험에 합격하시기 바랍니다. 합격단 화이팅! 환영합니다.